기독교 신앙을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기독교 변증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기독교를 무조건 반대하는 이들뿐 아니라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교인들에게도 기독교 변증을 통해 지성적 확신을 제공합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에큐메니칼 위원회가 다음 주 제삼십오 회 총회 입법의회를 앞두고 교단 내에서 일고 있는 에큐메니칼 기구 탈퇴 움직임에 대한 반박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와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가 동성애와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한다는 일부 주장은 사실과 전혀 다른 가짜뉴스라고 말했습니다. 탈북민들은 문화적으로, 경제적으로 국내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을 지원하는 한 민간단체가 탈북민들의 정착과 자립을 위해 음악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종교개혁 오백육 주년을 앞두고 한국교회 개혁과 교회다움의 회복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어떤 대상을 논리적으로 분석해 연구하는 것을 변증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영역인 신앙도 때로는 논리적으로 증명해야 하는 경우가 필요한데요. 십 년 넘게 변증 컨퍼런스를 개최해 기독교 신앙을 증명하고 있는 목회자들이 있어 만나봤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한국교회 신뢰도가 하락하는 현실에서 안티 기독교인들의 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향한 정당한 비판은 교회 공동체가 당연히 수용해야 하지만 때로는 왜곡과 부풀리기 등으로 과도한 비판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부 안티 기독교인들은 믿음의 영역인 신앙에 과학적 논리를 들이대며 기독교 자체를 반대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신앙적 믿음이 요구되는 부분, 예수의 부활이나 오병이어 기적 등의 과학적 잣대를 들이대며 기독교 신앙의 근간인 성경을 거짓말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흐름 가운데 일부 목회자들은 안티 기독교인들의 터무니없는 주장에 맞서기 위해 기독교 변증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 변증의 대표적 인사로는 청주 서문교회 박명용 목사와 변증전도 연구소 안한균 소장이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해마다 기독교 변증 컨퍼런스를 개최하며 안티 기독교인들의 주장에 맞서고 있습니다. 교회를 반대하는 이들의 주장을 무조건 무시하지 말고 그들에게 진정한 기독교 신앙은 무엇인지를 알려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을, 신앙이 과연 믿을 만한가, 여기 우리가 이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라고 먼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설명이 되어져야 되고, 어, 이런 설명이 되어질 때 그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느냐.
기독교 변증은 교회 공동체에도 도움이 됩니다. 교회 안에서 지성적 확신이 없는 교인들이 기독교 변증을 통해 오히려 신앙의 확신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청주 서문교회와 변증전도연구소는 예수 부활의 역사적 사실 여부, 하나님의 존재, 인공지능과 영혼 등의 주제를 기독교적으로 변증해왔습니다. 이들은 올해도 우주와 생명의 기원을 주제로 기독교 변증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주최 측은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을 수 있는 지성적 이유를 제시하고 기독교인들에게는 믿음에 대한 지성적 확신을 심어줌으로써 영적 성숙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기독교 유신론, 유신론이 이 세상을 가장 잘 설명하고 또한 우리 모든 인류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유일한 세계관이지 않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에 변증 컨퍼런스를 통해서 믿는 자에게는 신앙의 확신을, 불신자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계기로 삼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컨퍼런스에는 서울대 물리천문학부 재원호 교수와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분자유전학 류현모 교수, 청주 서문교회 박명용 목사, 변증전도연구소 안한균 목사가 강사로 나섭니다. 다음 달 사 일 청주 서문교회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변증 컨퍼런스는 유튜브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에큐메니칼 위원회가 다음 주 제삼십오 회 총회 입법의회를 앞두고 교단 내에서 일고 있는 에큐메니칼 기구 탈퇴 움직임에 대한 반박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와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가 동성애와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한다는 일부 주장은 사실과 전혀 다른 가짜뉴스라고 밝혔습니다. 가짜뉴스에 대해 엄정 대응해 나가겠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누가 감리회를 무너뜨리고 있는가? 기독교대한감리회 선교국 에큐메니칼 위원회가 다소 도발적인 주제로 기자간담회를 열고 교회 연합운동을 흔들고 있는 가짜뉴스에 엄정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리회 에큐메니칼 위원회에서는 이 정보들이 오히려 복음 전파라든지 한국 감리교회의 건강성을 해치는 부분이다라는 고민이 있었고요. 그래서 누가 감리교회를 망치고 있는지 무너뜨리고 있는지 어, 얘기를 해보자. 그리고 토론의 장으로 나와라 라는 의도에서 이런 기자간담회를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기감 일부 목회자들은 수년 전부터 엔씨씨케이와 더블유씨씨가 동성애와 종교 다원주의를 지지하고 용공주의를 주창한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유포해왔습니다. 지난해 삼십오 회 행정총회에서는 이 문제를 두고 대의원들 간 설전이 이어졌고 올해 일부 연회에서는 교단 입장과는 무관하게 엔씨씨케이와 더블유씨씨 탈퇴 건의안이 통과되는 등 혼란이 계속됐습니다.
이에 기감 에큐메니칼 위원회는 다음 주 교단법을 정비하는 제삼십오 회 입법의회를 앞두고 엔씨씨케이와 더블유씨씨 탈퇴 주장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기감 에큐메니칼 위원회는 입장문에서 엔씨씨케이와 더블유씨씨는 동성애를 지지하지 않으며 공식적인 입장을 채택한 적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어 성경은 고아나 과부, 나그네와 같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보호를 명하고 있다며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인권 보호와 천부 인권 사상을 지키는 것을 동성애에 대한 찬성과 조장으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엔씨씨케이는 입법 추진되고 있는 차별금지법을 찬성하지 않는다며 차별을 금지하는 법안이 역차별이나 또 다른 차별을 만들어내지 않기를 제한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엔씨씨케이와 더블유씨씨가 종교다원주의와 용공주의를 내세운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기감 에큐메니칼 위원회는 교회가 세계의 평화를 위해 주도적으로 다른 종교들과 협력하는 모습이 기독교의 참된 진리와 사랑을 전하며 복음 전파에 유익하다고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엔씨씨케이 초기부터 한국교회 연합운동을 주도해온 감리교회의 복음적 에큐메니칼 운동을 강조한 겁니다.
감리교회를 어, 저희에게 전해주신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함께 같은 날 같은 시간에 도착하신 언더우드 선교사님과 함께 어, 조선의 복음화를 위해서 협력하면서 어, 선교하셨고, 어, 두 분은 어, 개인적인 협력뿐만이 아니라 천구백십팔 년 조선 예수교 장감연합회를 조직하셔서 공식적으로 어, 협력해 오셨습니다. 이 장감연합회가 한국 기독교 교회협의회의 기원이 됩니다.
기감 에큐메니칼 위원회는 감리교회는 웨슬리의 모범을 따라 영혼구원과 사회구원의 균형을 지켜야 한다며 교회가 극우화되는 것을 경계하며 연합운동에 힘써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대한민국에 정착하는 탈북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들이 겪는 사회 경제적 어려움에 한국교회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 양재 온누리교회에서는 탈북민들의 적응과 자립을 돕기 위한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한혜인 기자입니다.
대한민국에 정착한 지 십 년 정도 된 가명 김가은 씨는 홀로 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유를 찾아 탈북을 했지만 정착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더 어려웠습니다.
언어 자체도 소통이 안 되다 보니 문화 차이도 너무 심각하고, 그리고 이제 이미 이제 대한민국에서 출생하신 분들은 이제 이미 다 모든 거를 갖춰줬지만 우리는 여기를 오면은 정착하는 과정이 이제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김 씨 주변 탈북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문화에 대한 적응뿐 아니라 오롯이 혼자 아이를 지켜내야 한다는 막막함과 일자리를 얻지 못해서 오는 경제적 두려움 등의 이유로 우울감을 겪기도 합니다.
우울증과 이제 공포심이 제일 많아요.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이제 자기 자신도 못 지키는데 아이를 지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과 걱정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잘 이겨내면 괜찮은데 그거 이겨를 못 내면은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김 씨와 같이 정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탈북민을 비롯해 사각지대에 놓인 탈북민을 지원하기 위해 러브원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은 러브원 콘서트에서는 가스펠 합창단 비콰이어, 씨씨엠 가수 에이맨, 성악가 류하나 씨가 무대에 올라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콘서트를 마련한 곳은 통일준비학교 총연합회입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탈북민의 정착을 돕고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에 출범한 단체입니다. 우리들 학교와 금강학교 등 탈북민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는 삼십여 교육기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통일준비학교 총연합회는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의 일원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개인이나 교회, 기관이 탈북민 한 가정을 돕는 일에 앞장서 달라고 말했습니다.
탈북자 한 가정 돕기를 우리들이 해야 되겠다. 이제 우리가 가르친 제자들이 결혼을 해서 아이들을 낳고 또 얘네들 가운데 미혼모도 있고 장애인 가정도 있고 이래서 참 어렵사리 살아가고 있는데 도와야 될 것 같아요.
먼저 들어온 탈북자분들이 기본적인 교육을 잘 이수하여서 어, 나중에 온 탈북자들 다 이끌어주는 모범 사례가 되었으면 한 바람입니다. 한국에 와서 한글을 배우고 초중고를 잘 이수할 수 있도록 어, 뒷받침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모인 후원금 전액은 탈북민 정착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 CBS 뉴스 한혜인입니다.
종교개혁 오백육 주년을 앞두고 미래목회포럼이 한국교회가 벼랑 끝에 놓여 있다며 초대교회 정신으로 회귀하자고 말했습니다. 미래목회포럼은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을 정도로 부흥 성장을 이룬 한국교회마저 오백여 년 전 중세 유럽교회와 꼭 닮아 있다며 한국교회의 위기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미래목회포럼은 또 누구보다 도덕적이며 윤리적이어야 할 기독교인들이 오히려 사회적 지탄을 받는 지경에 처했다며 맘몬과 바벨에 길들여져 오백여 년 전 개혁운동을 교회 스스로 퇴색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래목회포럼은 더 이상 말뿐인 회개는 필요 없다며 더 이상 브레이크가 고장난 한국교회가 아닌 우리 시대를 견인하는 교회다운 교회가 되길 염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새로 나온 책 시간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책 메멘토 모리가 출간됐습니다. 그 밖에 새로 나온 책들을 최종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시편과 전도서, 아가서 묵상을 통한 진솔한 믿음의 고백. 책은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게 되죠. 이 시가서를 통해서 전도서의 주제인 이 땅의 것은 한시적이고 하나님만이 영원한 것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땅에서 우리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저자는 죽음은 언젠가는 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란다고 조언합니다. 낙심, 피로, 분노, 불안을 끊는 온전한 연결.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통하지 않는지, 그리고 통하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인지를 제시합니다. 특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신 말씀에서 자신의 방법대로 하는 사람은 가지가 아니라며 자신의 방법대로 하다가 경험하게 되는 낙심, 피로, 분노, 불안의 감정을 구약 성경 인물들의 사례를 통해 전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가지로서 예수님께 잘 붙어 있는지 날마다 연결 상태를 점검하라고 조언합니다. 나와 이웃과 하나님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에 관한 얘기, 성찰, 성실, 수용, 겸손, 관용, 존중, 감사의 태도를 통해 나 자신과 이웃, 하나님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가 무엇인가를 들려줍니다. 저자는 태도가 형성되기까지는 오랜 순종이 요구되지만 일단 태도가 형성되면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순종하도록 태도가 우리를 붙들어준다고 말합니다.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치유 사역. 통합총회 산하기관인 총회 한국교회연구원이 백팔 회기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라는 주제의 활성화를 위해 연구 교재를 발간했습니다. 책은 사역 현장이나 실생활에서 설교 자료나 성경 공부 교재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권태진 목사와 문성모 목사가 열네 곡의 찬송가를 만들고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민족지도자 손양원 기념사업회는 손양원 목사 순교 칠십삼 주기를 맞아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한국적 찬송을 만들기 위해 힘써온 시인 권태진 목사와 작곡가 문성모 목사가 찬송가 열네 곡을 만들고 신작 찬송가 봉헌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경이 설교가 되고 설교가 시가 됐습니다. 또 이 시가 찬송이 돼서 함께 부를 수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함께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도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예배엔 테너 임재홍, 소프라노 조경화, 다윗 중창단 등이 나서 새 찬양곡을 선보였습니다. 사단법인 민족지도자 손양원 목사 기념사업회는 사랑, 회복, 평화를 주제로 손양원 목사 순교 칠십삼 주기 기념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콘서트엔 최미, 손영진, 최명자, 송정미 등 찬양사역자들이 출연해 손양원 목사를 기렸습니다.
이 곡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났던 것들을 또 첫사랑이 회복되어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 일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장통합총회 순천노회 장로회가 광양 태인교회에서 제오십 회기 정기총회를 열고 양정석 장로를 신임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미래 세대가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이 미래 세대도 우리 방송국과 장로회가 동부권역에 있는 청년연합회를 규합해서 이 일을 추진해서 다시 살리는데 최선을 다하고 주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강원지방회가 이천이십삼 성결인 대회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가족이란 주제로 원주 중앙성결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엔 호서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장 김동주 교수가 강사로 나서 성결인답게 특히 깨끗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수도권을 중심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 도에서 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